No one B main.
A 간다.
피닉스 B main.
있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어?
나딘 나딘. 아, one more.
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 작동.
Can you pick together? 3, 2, 1, go.
오, 청소 끝.
들어오는 것만 보는 중.
하이미.
아, 씨발 one tap.
감옥 작동. 함정이 파괴됐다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감옥 작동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자꾸 사이드. 오이. Nice.
못 보겠어.
던지는 거 맞지 너? 솔직히 말해.
개소리야 이 씨새야.
아니 1000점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
이건 여기.
아니 씨발, 아니 내가 지금 딜 다 받아주고 있는데 지금 나
<laughs>
딱 지금.
I think I think
네명 네명 네명.
5다 이거.
아 씨발 피닉스 피.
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감정은 없어. 감옥 작동.
Push.
다섯 중 셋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왜 나가?
아니 뭐해?
왜 나가? 형 뭐야? <laughs> 아, 형 정체가 뭐야 근데?
아, 내 얘기야. 난 지금 돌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지금 못한다고.
날아볼까?
뭐야?
됐어.
레전드.
뭐야 씨발.
야, 형 레전드였어.
맞아.
뒤에서 적 발견.
도망가.
이런 내 카메라가.
이다. 뭐야 B main 다.
자,
Going back sound.
어, B인가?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
스파이크가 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elbow 개멀음. 이거 빰 여기야.
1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아씨.
괜찮아 괜찮아. 뺑 없으면 돼.
잡았다.
총 스파이크 해체 완료.
이래도 너 정체가 뭐야 이딴 말 할 수 있어? 5%로 4kill한 사람한테?
착한 척은
아, 1000점 어떻게 찍었냐고 형 솔직히 말해봐.
너 3kill이긴 한데.
말해봐 어떻게 찍었어?
이렇게 찍었지. 이렇게 찍었지.
이렇게 찍었어? 이렇게 찍었어?
어.
오케이.
어.
아, 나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춘춘 실체를 공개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야겠다.
여기 각 먹었다? 내가 이긴 거야.
형 디디!
아, 야, 이 씨, 야, 진짜 놀랬어. 아, 나 소름 돋았네. 아, 아니, 아니, 아, 분노 에이스
이건 여기.
떴다.
맞아.
Nice. 더 나가 한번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어, 에이스도, 에이스도, Give me 에이스.
나 뺏은 거 아니야. 아니 이 형 그냥 킬달충이네 지금 보니까. kill만 먹으려고 연명하면은 그냥 할 수 있는 거구나 그거를. 1000점을.
연막 투하.
이렇게
야! 1HP nice. CT.
오!
우와! 와, 진짜 이렇게 하면 300점 갈 수 있는 건가? 이거랑? 확실히 알았어 방금.
Carry carry.
난 방금 나 방금 보고 진짜 확실히 알았어.
Carry carry. Carry carry.
네가 만년 개사기
닥쳐 4등딸이야. 어, I think one here. I think one here. 얘 뒤 봤냐?
조심하라고.
저 어떻게 막히게 됐어? 왜 이렇게 we work, we work. Look at that position. 7777. 존나 많아 딱 봐도. 와, 이게 1000점?
파괴됐다.
저렇게 날먹하는 게 1000점?
적군이 한 명
오야.
이게 나야.
설치.
나 바로 마크 탔지 그냥.
무결점 플레이.
아, 또 갑자기 16kill 했어.
말을 전하라.
아까 053이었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괴물 간다. 준비 완료.
조심해라.
오이.
공격팀 승리.
와.
너희 너무 뻔해.
Nice 팀 Nice.
웃기다 못해 슬플 지경.
하이, 맛있다.
자, 나 때문에 이긴 건데 이거 게임 진짜.
아까 이 족밥 kill 땅 쳤어.
아니 형 1000점 어떻게 찍었냐고 대체. 레이즈 7 21 6, 레이즈 7 16 2. 어? 오늘 영상 올린다 이제. 춘춘 마섭 1000점을 찍은 스트리머의 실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그냥 제목 그대로 보낼게 내가.
나는 근데 제트만 해야 되나? 아,
어, 제트를 진짜 잘해 형.
난 왜 이렇게 안 좋게 들리지 이게?
근데 형 나 대단하다 생각해 진짜. 발로란트라는 게임이 진짜 구조적으로 원챔으로 올라가기 힘들거든?
어쩌라고.
진짜 그냥 그 하나만 해가지고 올라갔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야 사실. 그 하나가 졸라 특출나다는 소리니까.
너 갑자기 오빠해?
어?
왜 갑자기 억바해?
사실 다른 건 존나 X이란 소리지 사실.
사실 병까진 아니야. 그래도 불멸에서 먹혀.
형이 방금 했던 판이 불멸판이야.
레이즈 할게.
아 제발 진짜.
너도 레이즈에 맞춰 봐야 돼.
<laughs> 아 그럼 형이 대놓고 트롤 하겠다고 지금 선언한 거잖아. 아니 형 그리고 잘해도 지네 보니까 18, 18, 5, 20, 24. 다 졌네. 레이즈 한 판 다 졌네 그냥. 이 판은 꼴등이지. 이거 딱 봐도 꼴등이야. <laughs> 꼴등이야.
아니야. 그때 나 슬펐어.
<laughs> 뭐라 슬펐는데. 1000점 대체 어떻게 찍은 거지 이 사람 진짜?
게임을 찾았습니다.
레이즈 할게. 레이즈.
아 제발 진짜 형 진짜.
아 레이즈.
아 형 진짜 나
분명히 말했어. 아 레이즈, 아 레이즈, 아 레이즈.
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.
야 이거 1pick, 야 1pick 존나 잘해.
아 그래?
이거 이겼어. 어 이겼어.
4pick이 존나 못해 근데 우리.
4pick 난데?
아 형이었어? 아 네.
잘못 본 거 아니야? 4pick 저 새끼 핵 같던데.
저 사람 승률이 빵 포던데 레이즈?
뭐라고?
레이즈 승률이 빵 포던데?
그래?
어.
이번 판 빵포 뭐 지속되겠다 그럼.
연막 칠 거야 앞에 그냥.
눈을 가려주지.
플레이 밋.
수류탄! 연막 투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중앙에서 수류탄! 실격! 실명 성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형들아 나라니까?
뭐 했는데?
아, 씨발 서렌쳐.
나 한 kill. 나 한 kill. 나 한 kill, 나 한 kill. 형 우리 다 했다, 우리 다 했다. 아니 물어본 거잖아. 뭐 했는지 물어본 거잖아.
상대 Z 21, 상대 레이즈 120. 우리 팀 클로브 56, 우리 팀 스카이 45.
어.
저리 꺼져. 훔쳐주지.
Nice.
적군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 하나 더. One more.
나야.
야 핵이야 형?
아니야 나 어떤데?
아 이게 1000점?
핵이야. 1000점 가려면 이 정도는 해야 돼.
이래서 형한테 칭찬 안 한다고.
오피 다운.
오 아니 형.
나 heal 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ere?
아 mid mid mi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Take off.
Nice.
없어 없어 없어. 야 나봐 나봐. 야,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.
갈 거야.
빵야 빵야. 상쾌하네.
사이퍼 버스 수로 아 워터 터보 no info.
One CT, one CT, one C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쪽이야.
Mid mid mid.
저쪽이야.
Here.
Mid 사운드.
어때? 우리 클럽 어때? 인정할 거네. 인정을 할 거네. 인정할 거네.
죽여놓고
아 오케이 나 안 줘.
Mid 오셨어요.
왼쪽 되는 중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새끼. 아, 또. 아, 킬먹 시작됐다. 아, 나가지 마, 클로브님. 클로브님 나가면 안 돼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클로브님.
개운하네.
아, 클로브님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눈먼
아, 씨발.
까리 까리.
공수 교대.
진짜 그냥 baiting 중이네요.
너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아.
나는 지금 2등이야 클로브로.
나 1등이야 지금.
레이즈로 1등 하는 게 어려울까? 클로브로 2등 하는 게 어려울까?
레이즈죠.
나 레이즈 1등 나도 할 수 있어.
난 레이즈.
내 형 클로브로 2등 못해. 꼴등이야. 반박할 말이 안 떠오르죠? Secret? Are you? Scratch?
야, 보여줄게 내가.
아, 뭐 하는 거야? 저 뭐 하는 짓거리지?
눈을 가려주세요.
봐봐! 아, 개잘 탄다니까?
일단. 오!
이거 봐!
잡아 세워볼까?
어, 사이?
와, 존나 잘한다.
고빈? 아, 고빈, 고빈?
연막
3?
케어 트랩, 케어 트랩.
드롭, 드롭. 오.
사이, 사이, 사이.
아, 케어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야, 얘는 게임을 그냥 개잘함.
개 잘한다. 와.
와, 봤지, 와, 봤지. 저거, 와, 저거 나한테 한 거거든?
나한테 한 거네.
행돌씨.
이거 씨발.
봤음 키읔키읔. 와.
봐봐, 인정. 와 했다니까?
형 굉장히 집중해. 그게 천점이야. 그게 천점이 다역이야.
아, 족같다. 야, 나 간다.
<laughs> 몰라.
실명.
뭐하는 짓거리지 진짜? 와, 진짜.
아니, 진짜. 아, 뭐야.
아니, 형 진짜. 아, 진짜 형.
아군이
아, 진짜 형 진짜.
아니, 해네.
아, 형 진짜. 아.
아.
잘안 보일 거야. 연막 다섯 투하.
잡아줘.
날린다.
오이. 어, 사이, 사이, 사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!
공격팀 승리.
어때?
야.
뭐
봤냐고.
형 근데 솔직히 딱히 그 정도 아닌 것
야, MVP라고 나. 전투 점수 411점.
같아.
300만 돼도 엄청나게 잘했다는 건데.
응, 킬딸.
410.
응, 킬딸. 오늘의 결론. 춘추는 오퍼빨이다. 근데 오퍼를 존나 잘 쓰긴 한다. 일단 유튜브가 끝. 구독!
편집자님 이것까지 써주세요. 일단은 저는 굉장히
구독! 구독! 구독!